몇 번 안 남았다.
우리 링컨이 받아주신 선생님이잖아, 링컨아.
이뻐라. 링컨이 너무, 링컨이 지금 며칠째죠? 날짜가.
5개월하고 10일 됐어요.
아, 셋째 나죠?
<laughs> 셋째가 딸이란 보장이 있으면 당장합니다.
딸들, 아, 그치, 그치.
<laughs> 셋째도 아들일까봐 겁나서 못하겠어요.
조금 좀 인터벌 두고 한번 해봐야지.
감사합니다.
이뻐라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얼굴이 그냥 막 인기자이.
이렇게 예쁜 저를 받아주셨어요. 이렇게. 근데 진짜 태어났을 때랑 비교하면 훨씬 예뻐졌죠?
어,
<laughs> 태어났을 때는 이 누구 닮았노?
어, 진짜. 아, 그때는 진짜 얼굴에 살이 많아가지고, 어.
<laughs> 막 뚱뚱 불어나가지고 이 누구 닮았지?
그리고 며칠 뒤에 보내준 사진 보고 내가 깜짝 놀랐잖아.
맞죠? 애가
너무 얼굴이 확 달라져가지고.
저도 선생님 도착하시고 거의 2시간 반 만에 낳았잖아요.
우리는 늦은 거야, 사실은.
저는 그렇게 빨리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해서 첫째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.
경산모가. 아, 그렇구나. 응, 맞지.
근데 그날 밤에 진통 시작하고 그날 아침에 나을 거라고도 기대를 안 했고, 선생님 오시고 나서도 선생님이 되게 오래 기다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선생님 너무 잘 도와주시고 너무 이제 진행도 잘 되고 해가지고 정말 순산한 것 같아요.
음,
너무 순산한 것 같아요. 가정출산 이제 첫째는 병원에서 자연주의 출산하고 둘째 가정출산 했을 때 너무 마음이 평화로운 거예요.
음. 그것이 보여요. 응, 응.
이게 뭔가 잘못된 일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, 또 우리 남편이 되게 좀 소심하기도 하고 되게 조심성 있고 세심하고 저보다 되게 반대되는 스타일인데 남편도 되게 평화롭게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, 자기도 덜컥 제가 자연주의 출산, 그러니까 이번에 가정 출산하는 거 어때 했을 때 남편도 바로 머뭇거림 없이 찬성했거든요.
음, 음. 아, 너무 잘해. 아무렇지도 않아. 음,
그러니까 그런 평화가 있으니까 또 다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렇지.
그래서.
맞아. 나도 너무 곁에 있으면 내가 할 일 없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 같고.
아니, 할 일이 없긴요.
나는 할 일 없었어.
제가 오늘 조산사 선생님 온다고 영상을 또 새삼스럽게 한번 봤거든요.
어, 어,
그 출산 영상. 계속 마사지도 해주시고, 계속 태아 심음 체크해주시고, 또 이제 푸싱할 때, 힘주기 할 때 계속 마사지 해주시더라고요.
난 거 같아.
그거를 저는 그때 당시는 정신이 없으니까 모르는데, 이제 영상으로 보니까, 아, 정말 선생님이 옆에서 너무 많이 도와주셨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쫀한 거 없어. 그러니까 사모님처럼 몸을 움직임, 그 리듬을 타는 모습이 정말 나는 보기 좋은데, 이러한 몸의 움직임을 느끼고 그 반응을 따라가는 산모를 본 적이 없어. 그러면 현진이 같은 경우는 첫 아기 때 본인의 출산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? 본인이 진통하는 그 모습을 지금 자기가 나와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가장
본다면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.
조금만 이렇게 좀 더 긴장을 풀고 조금 더 릴렉스하게 하면 여러 가지 자세를 취할 수 있었으면 또 좀 수월하게 했을 텐데 너무 혼자서 이렇게 막 긴장을 하고 아둥바둥 했는데
그쵸. 음, 음. 그리고 그 공간은 아무리 내가 익숙해지려고 애를 써도 그렇지.
내 집이 아니니까
낯설게 되고, 그죠?
너무 다른 것 같아요. 둘 다 자연주의 출산을 했지만 일단 집이라는 게 다른 점도 있었고 제 마인드가 출산을 이렇게 해야 돼!
그죠. 음, 음,
자연주의 출산을 이렇게 계획대로 해야 돼!
음.
이런 게 없었어요. 그냥 계획서가 없었어요.
그렇지. 맞아.
계획서가 없었고 다 잘 될 거야.
음, 그치.
난 내 몸과 내 아기를 믿어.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냥 진통하는 중에도 계속 제가 미리 예행 연습을 했던 여러 가지 자세를 취하면서 최대한 많이 움직여주고 그냥 내 몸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
음,
약간 반몽롱한 상태로 그냥 아, 내 몸에 이렇게 집중을 하고 옆에서는 남편과 조사 선생님이 되게 조용하게 항상 필요한 걸 서포트를 탁탁탁 다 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이거에만 진통에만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치. 그렇지.
그래서 편안했던 것 같아요.
그래, 그게 좋은 거야. 떠버리게 되고.
근데 몸을 풀고 하니까 진짜 덜 아팠어요.
당연하지.
저는 첫째 기억을 했을 때 이만큼 아팠을 때 아기가 나왔다 이런 기억이 있는데 아니 이만큼 아프고 아기가 나온다고?
음. 어, 맞아.
벌써? 약간 아, 그만큼 안 아픈데 지금? 이렇게 이런 생각을 들고 아기를 낳았거든요. 정말 몸이 이완할수록 통증이 덜한 게 맞나 봐요 정말.
당연하지. 하나의 뭐 수축이랑 그러니까 진통이 아니라 잘하면 자궁이 그냥 수축이거든. 수축이거든. 그건 큰 고통을 부르는 게 아닌데 우리가 학습된 거. 우리 몸의 긴장이 고통을 더 부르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사실 진통이란 건 아름다운 건데 나는 애 둘을 낳았지만 나도 둘째는 이제 자출을 했는데 그때 그 아픔이 아픔이 아니라 나는 그냥 거의 쾌감과 행복으로 남아서 황홀해서 또 놓고 싶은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어 그래서 참 음,
황홀한 출산을 하셨네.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 출산 영상을 보니까 그때는 약간 반몽롱한 상태에서 진통을 하는 중이어서 제가 제 모습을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이게 다 낳고 보니까 진짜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너무 예뻤어.
막 소리 막 고래고래 지르지 않고 그냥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어, 너무 예뻤어. 솔직히 나는 진통하는 산모를 보면 아름다워. 이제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 정말로 예뻐요. 아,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. 위험하게 될 거라는 생각 1도 안 했어.
맞아요.
어, 어. 너무 저는 행복해요. 행복했어요.
저도 너무 행복한 출산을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육아도 더 수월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.
마음가짐이 그냥 편안한 것 같아요. 육아를 할 때도. 아기가 50일 때 알아서 통잠을 잤거든요.
<laughs> 진짜.
방수를 끊고. <laughs> 그냥 편안하게 제가 억지로 막 수면 교육을 시켜가지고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?
그쵸. 어. 맞아. 안 해도 그죠. 음.
어제 안 먹고 잤네?
맞아.
<laughs> 애가 이게 바이오리듬이 틀어진 적이 없잖아요. 집에서 나와서 계속 그때부터 집에서 낮밤을 계속 했으니까 막 환한 신생아실에 있어 본 적이 없으니까 빨리 자기가 리듬을 찾고 빨리 밤잠도 자고 엄청 수월하고 순하게 잘 크고 있어요.
음. 그치. 그 두고 다니죠. 그렇지. 맞아. 임신기가 너무 잘 보냈기 때문에. 잘 보냈고, 또 아이 입장에서 엄마랑 계속 있으니까.
계속 있으니까 또 새로운 세상으로의 연결고리를 너무 자연스럽게 한 거죠.
형아도 바로 만나보고 할머니도 바로 만나고 해서 또 이제 그 집으로 오시는 산후관리사님도 너무 잘 도와주시고 4주 동안 도와주셨는데 너무 편안하게 잘 도와주시고 제가 100% 모유수유하는 것도 지지하고 도와주시고 남편도 같이 육아 참여해서 하고 하니까 저는 산후조리할 때도 되게 평화롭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.
당연하죠. 그쵸. 음, 음, 그쵸. 음.
처음에 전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힘들었던 거 빼고는.
그치, 그쵸.
<laughs> 어.
그거는 첫 애기 때 수유를 했으면 이제 과잉 증가가 이제 문제가 될 수는 있어.
네, 첫애 때도 많았는데 둘째는 더 많았어요.
그쵸. 그쵸. 그래 되죠.
전량이 많은 것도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것도 그래.
네, 그것 때문에 조금 고생했지, 다른 거는 너무 편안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.
근데 그것도 고생이라기보다 머릿속에 아, 지금 이제 고비를 넘겼잖아.
네.
본인한테는 스스로가 좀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들 거예요.
네.
어, 그쵸.
이제는 편안하게 딱 수요 공급이 딱딱 맞아서 편안하게 하는데 그때 너무 많아가지고 아프고 막 힘들었던 생각이 드는데 그때 포기하지 않고 옆에서 다들 도와주시니까 뭐 산후관리사님 도와주시지 남편 도와주지 그 유방 마사지 하러 또 선생님 오시고 선생님도 자주 오셨잖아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그치. 음. 어우, 포기하면 안 되죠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다 도와주고 응원해 주시니까 그거 믿고 나도 응원 받아서 포기하지 않고 했던 게 정말 저는 돌아보니까 대견스러운 것 같아요.
그치.
지금 모유수유를 너무 행복하게 고통 없이 즐겁게 잘하고 있으니까.
맞아, 그렇죠. 어. 그니까. 얼마나 좋아.
네.